이십사 년도 일 차 어, 이사회를 진행하겠습니다. 제가 금년도에 에, 우리 종친회 회장을 맡으면서 전임 회장님께서 워낙 많은 일을 하셨고 전체적으로 틀을 다 잡아 놓으셔서 그 틀 안에서 뭐 운영을 해도 큰 무리는 없겠다 싶어요. 이제 몇 가지 좀 제가 평소에 생각했던 거 그걸 추진하면서 이제 어 우리 종친들 그 어 협조도 받고 의견도 듣고 어 이러면서 진행하는 걸로 어 제 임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. 아, 진행을 하시죠.
네, 이사회 일 차 정기는 실시하겠습니다. 일 번에 보시면요. 정기총회 원안 통과 보고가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칠일 토요일 날 열한 시에 일 번 이천이십삼 년도 결산 승인건이 원안 통과됐습니다. 이 번에 이천이십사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안의 승인건 원안이 통과됐습니다. 참석 정원은 스물여덟 명인데요. 그 명단은 생략하겠습니다. 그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 정기총회 이 번 선임 십칠 인 선임 결과입니다. 임기는 이십사 년 이월 일일부터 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고요. 회장님은 재범 회장님입니다. 어, 고문님은 세 분은 형규, 진성, 창진입니다. 그 부회장님은 진태, 윤진, 그리고 감사님은 영규, 명진. 그 이사 팔 인은 상규, 중규, 한규, 충규, 상진, 석진, 덕진, 학진입니다. 총무는 창재고요.
참석한 거 환영의 박수 한번 주시죠.
아유, 제가
아,
아니 뭐 아니 그러면 우리 그
감사드립니다. 예, 그 더보다 더 큰 형님들도 많이 좀 계신데, 음, 말씀하신 것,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거리상 문제가 있고, 해서 이제 지금 막내지만 좀 참석을 하게 됐고요. 앞으로도 이제 그 제가 종중일을 솔직히 잘 모릅니다. 그렇지만 이제 많이 좀 하나둘씩 배워가면서 이제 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네.
환영합니다. 그리고 이게 그 우리가
예, 삼 번은 한식제 이십삼 세 락자 이와 십이 선조 직계 후손 합동묘사 봉행했습니다. 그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이고요. 오전 열한 시에. 참석 인원은 십육 인입니다. 이쪽에 사 번이요. 대종회 참, 참석 결과 보고입니다. 대종회 참석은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오전.
그걸 만자이자부터 만드는 거는 그 삼자 형제분들 있잖아. 삼자. 음, 그래서 우리 족보에도 어, 지금 그렇게만 돼 있지만 지금 어,
잠깐 찾아보고 뭐 필요하다면은 내가 어떻게 보면 조금 이쪽 계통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뭐 좀 쉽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러시려나?
뭐냐 뭐 자료만 있으면은 뭐 올리는 거야 뭐 문제가 없고.
오 번에 보시면요. 이천이십사 년도 과세 법인세 및 지방소득세 법인소득분이 사월 육일 날 납부보고인데요. 이 사, 그리고 팔 번에 보시면요. 영남종친회 정기총회인데 이번에 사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반이에요. 그 봉화 그 제실집에서 빈동 제사집에서 하는 건데 참석자를 파악을 해야 되겠네요.
어, 거기 운영위원, 운영위원이 아까 어떻게?
아니, 그러니까 분과위원장을 맡으세요. <laughs> 그쪽에 종친회 분과위원장을.
아, 영남종친회 운영위원으로 가 있지?
어?
이 김동, 김동도 이 묘수를 사초를 했더라고.
예, 다 정비했어요.
어, 거기에 노자하고, 어, 저, 저기, 저 소자 장자는 안 했던데, 하여튼 두 군데 다 했어요.
노자하고, 예.
구 번에 초원적 데크 보수 협의인데요. 작년에 일부 나왔었는데 비용 마지막 장인데요.
이게.
월성동비 송당의 무역 상, 무역관리 상하방인데요. 예, 예제초 작업이 실시가 오월에서 유월 초 예상되고요. 그 금초 작업은 구월 초 예상이거든요.
이게 해마다 하는 거잖아요.
예, 근데 혹시 윤지 부의장님이